경찰 조사에서 변호사와 성공보수 없는 계약의 장점은 무엇인가요? 성공보수 없는 계약은 사건 결과와 관계없이 고정된 수임료로 변호사 조력을 받을 수 있어 조사 단계에서 진술 준비, 증거 검토, 대응 전략 수립 등 필수적 법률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제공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현실적으로는 사건 관련 자료와 증거를 사전에 정리하고 예상 질문과 답변을 변호사와 검토하여 사실 기반 진술만 제공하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호사는 조사 중 유도 질문이나 오해 가능성을 실시간으로 점검하고 필요시 정정 진술과 증거자료 제출을 통해 법적 위험을 최소화하며 방어권을 확보하도록 지원합니다. 이를 통해 경찰 조사 단계에서 불필요한 불이익을 예방하고 전략적 대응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으며 사건 결과에 관계없이 안정적인 법률 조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